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저수지 둘레길 한 바퀴 돌고 가려고 아침에 왔어요. 근데 여기 한 바퀴 돌 거긴 한데 중간에 삼천포로 빠지지 않을까 걱정은 돼요. 혹시 나물 발견하면 뜯을 거거든요. 아침에 나물 반찬 먹고 싶어서 일단 저수지 둘레길 둘러보면서 운동도 하고 나물도 뜯을 수 있으면 뜯으려고요. 열심히 걷고 나물 발견하면 또 뜯고, 제가 항상 배낭에 과도랑 비닐봉지 갖고 다니거든요. 날씨 너무 좋은데요. 아침은 역시 상쾌해. 멋있어요. 좀 뿌연해요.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 해야 돼. 날 좋을 때 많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1년에 진짜 추운 날 빼고 더운 날 빼고 비 오는 날 빼고 미세먼지 많은 날 빼면 진짜 밖으로 활동할 수 있는 날이 별로 없어요. 날씨 좋을 때 즐겨야 돼요. 지금 딱 좋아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와, 이 근방에 나물 좀 있어야 되는데 저 아침 식사 한 끼는 나물 반찬으로 해결하려고요. 가볼게요. 열심히 열심히 걸어야지. 열심히. 와, 상쾌하다 진짜. 매일매일 오면 좋겠다. 와보도록 노력은 해야죠. 이제 대각선까지 왔어요. 대각선. 와, 정말 좋네요. 와, 저렇게 벚꽃도 이제 피려고 하고. 세상에 너무 예뻐. 어머, 저기 있는 게 저거 뭘까요? 하여튼 푸릇푸릇 뭐가 나와요. 막. 걷기 시작해서 초장에 나무를 발견하면 아주 낭패예요. 운동은 제껴두고 나물 뜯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금 거꾸로 돌고 있어요. 이쪽은 나물이 있을 만한 데가 없고, 쫙 이제 뚝방쯤 가면 거기 있겠죠. 저 아침 먹을 거 정도야 못 뜯어가겠어요. 금방 뜯죠. 지금 발걸음이 더 빠른 거예요. <laughs> 나물 빨리 뜯고 싶어서 <laughs> 빨리 걷고 가야 나물을 뜯죠. 더 빨리 걸어야겠다. 안 되겠다. 더 빨리, 더 빨리.
아, 여기 약간 쉬는 데인데 산 옆이거든요. 아, 조금 둘러봐야겠다. 뭔 푸릇푸릇한 게 있는데? 아, 있어. 나물, 제가 좋아하는 나물. 아, 뽀리뱅이. 아, 가방에 비닐봉투, 과도. 아, 벌써 세상에 뽀리뱅이가 이렇게 좋아졌어요. 와, 이거 와, 너무 금방금방 크는데 들나물이. 아휴, 여기도, 아, 여기도 뽀리뱅이가 많네 여기는요. 아, 민들레 뜯고 싶은데. 와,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저 이건 캐갈래요. 진짜 보기 힘든 나물, 왕고들빼기. 근데 호미는 없어. 어떻게 이건 뿌리를 캐야 돼요. 뿌리. 아, 뿌리 안 잘리고 잘 나오면 좋겠다. 어디, 어디, 와. 아우, 잘렸어. 어쩌겠어요. 이거라도. 와, 획득. 아, 지금 좀 더워요. 땀났어. 아, 뭐야. 뽀리뱅이 진짜 많아요. 세상에. 어떻게 뽀리뱅이를 더 뜯나? 아이고, 어떡해. 안 되겠다. 좀 더 뜯어야지. 자. 아이고. 저거. 이거 푸릇푸릇한 걸 보세요. 말랭이 꽃대요, 이거. 와, 진짜 여기 몇 폭이 있는데 이것만 뜯어도 진짜 한 접시 되겠는데요? 말랭이는 다음에. 와, 뽀리뱅이 진짜 좋아졌다. 부지런히 뜯어다가 드시고 김치도 해서 좀 저장해도 되겠는데요, 이 정도면? 야, 진짜 많아요, 뽀리뱅이. 하지만 제가 먹을 만큼 뜯었어요. 뽀리뱅이는 끝! 아, 가시상추하고 민들레 발견하고 싶은데 어디 없을까?
와, 버드나무가 완전히 연두빛으로 바뀌었어요. 와, 이쁘다 진짜. 아, 가시상추 발견했어요. 없을 리가 없죠. 아우, 가시상추가 딱 싸먹긴 좋아요. 크진 않아도. 아이고, 또 산책로에서 또 삼천포로 빠지게 생겼네. 멀리서 보는데, 아, 제 눈엔 이게 보여요. 이게 가시상추. 아이고, 크다. 이거 하나면 충분히 먹어요. 가시상추는 이제 보여도 안 뜯을 거예요. 어머, 안 돼. <laughs> 어떡해. 아, 보여도 안 뜯으려고 했는데 너무 좋아서 뜯어야 돼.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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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하면 좋아. 에이씨. 와, 진짜 뭐가 이렇게 많을까요? 아, 농작물을 심었던 밭인데도 이렇게 풀이 많아. 어머, 쑥 좀 봐. 쑥 뭉탱이로 났어요. 아, 저 안 되겠다. 오늘 쑥국도 끓일래. 에, 조금만 뜯어도, 진짜 조금만 뜯어도 쑥국 끓이잖아요. 이것만 갖고도 충분히 끓여. 아, 이제 뽀리뱅이하고 가시상추는 절대 보여도 안 뜯을 거예요. 이제 진짜 민들레만 뜯을게요. 와, 작년에 뜯었던 삼잎국화짜리예요. 와, 여기 양지 발라서 그런가? 진짜 많네요. 제가 삼잎국화를 생으로 겉절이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해볼까 해요. 이거 너무 진수성찬 되겠는데? 여기는 우리 밭보다 많이 컸네. 세상에. 삼잎국화는요, 잘라 먹으면 계속 나와요. 그래서 부지런히 뜯어 먹는 게 좋아요. 그럼 연한 삼잎국화를 또 먹을 수 있거든요. 아우, 뜯는데도 향이 너무 좋은데요? 됐어요. 욕심부리면 안 돼. 아, 민들레 있다. 민들레. 제가 오늘 민들레가 먹고 싶었는데 민들레 뜯어가야죠. 어머, 꽃도 피었어. 진짜 온갖 들나물들이 일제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사실 뭘 먹어야 될지 몰라요. 아, 뭘 뜯을까 고민이 될 정도예요.
근데 민들레 하나밖에 못 뜯었는데. 민들레, 세상에. 와, 요거는 토종 민들레예요. 색깔이 하얀색도 있고 약간 노리끼리한 색깔. 어머, 벌써 씨앗이, 아우, 이건 놔둬야죠. 양지 바른 곳이라 벌써 홀씨가 <laughs> 웬일이야. 빠르다. 와, 이제 목적지 거의 다 왔어요. <laughs> 저 뽀리뱅이하고 쑥도 뜯었고요. 삼잎국화, 가시상추, 민들레 이렇게 뜯었어요. 민들레는 하나밖에 아직 못 뜯었는데 가다가 눈에 보이면 뜯을 거예요. 저 빨리 가서 한번 오늘 뜯은 걸로 밥상 한번 차려볼래요. 저도 이렇게 들나물들 여러 가지 놓고 밥 먹은 적이 거의 없잖아요. 맨날 한 종목 아니면 두 종목 이렇게 먹었죠? 근데 오늘은 이거저거 먹을 수 있겠어요. 얼른 가서 해볼게요. 아, 차까지 아직 멀어서요. 근데 <laughs> 저 더 걸어야 돼요. <laughs> 와, 엉아들 아침에 산책 나갔다가 뜯어온 나물들이에요. 민들레, 뽀리뱅이, 가시상추, 삼잎국화, 쑥. 제가 이걸로 한상 차려볼게요. 와, 산책하면서 뜯은 나물로 차린, 와, 나물 밥상이네요. 세상에, 엉아들 맛있겠죠? 뽀리뱅이 무침했고요. 삼잎국화도 생으로 겉절이 했어요. 그리고 민들레 무침이요. 그리고 쑥, 콩가루 쑥국 끓였어요. 날콩가루 넣고. 와, 이거는 쌈 먹을 거예요. 고추장에다가. 와, 진짜 끝내주는 밥상 아닌가요? 와, 와, 진짜 <laughs> 산책도 잘했고요. 나물도 잘 뜯었고요. 아, 밥상이 아주 그냥 화려한데요. <laughs> 시간이 좀 걸렸네요. 와, 11시, 11시, 아침 <laughs> 11시. 미리미리 미리미리 나물을 전날 뜯어놨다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당일날 해서 하는 거는 좀 밥때 맞추기 어렵네요. <laughs> 뽀리뱅이 겉절이에요. 너무 맛있어. 제가 발견한 들나물 중에 최고 맛있는 게 뽀리뱅이인 것 같아요, 저는. 와, 너무 맛있어, 진짜.
그 식감이랑 향이, 아, 생긴 거랑 완전 달라요. 맛은 완전 반전이에요. 생긴 거는 꼭 이상하게 생겼죠. <laughs> 아, 근데 맛은 너무 기가 막혀요. 삼잎국화 겉절이에요. 향이 좀 있고 아주 연하네요. 맛있네요. 향이 아주 독특해요. 맛있다. 데쳐서 나물 무침 볶음도 맛있어요. 김밥 삼잎국화 좀 잘하면 싸야죠, 김밥. 그다음 민들레. 제가 민들레 꽃도 하나 뜯었는데 뭐 먹어도 돼요. 민들레요. 맛있다. 와, 맛있다. 뽀리뱅이가 1등이에요, 1등 여기서. 가시상추 운 좋게 발견해가지고 얼마나 재밌었는지요. 가시상추에다가 민들레 이렇게 얼려서 아, 그냥 고추장 쌈. 와. 와. 한 번 더 먹을래요. 와, 끝내주죠? 밥 올리고 쫙 보리고추장 올려서 이 날콩가루 쑥국도 먹어야 되는데. 와, 대박이야, 대박. 너무 맛있어. 아, 다른 거는 다음 끼니에 먹어도 이 날콩가루 쑥국은 제가 다 먹어야겠어요. 와, 와, 이 날콩가루 쑥국 진짜 환상적이에요. 환상적.
아, 맛있어. 날콩가루 쑥은 김치도 필요 없어요. 이대로 즐겨야 돼요, 이 맛을. <laughs> 오늘 아침 일찍 산책 다녀와서 깨끗이 씻고 밥상 차려서 지금 야외에서 밥을 먹고 있어요. 아, 최고죠, 최고. 엉아들 산책 나가실 때 과도하고 비닐봉지 하나씩은 꼭 갖고 다니세요. 나물 뜯을 일이 생겨요. 요즘 나물들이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뜯어다가 정말 조금씩만 뜯어오면 이렇게 한 상이 돼요. <laughs> 꼭 해보셔요. 꼭. 너무 좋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